자, 먼저 단어부터 보시면 坚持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坚持. 자, 이 坚持이라는 단어는 이제 어떤 상태나 혹은 뭐 어떤 행위를 이제 계속하다, 계속하다, 그리고 지속하다 라는 뜻입니다. 어떤 상태나 행위를 이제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것, 그리고 지속해 나가는 걸 이제 坚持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坚持, 계속하다, 지속하다 라는 뜻이라는 거 이렇게 봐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나오는 요 두 가지 단어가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데, 먼저 到底를 보시면, 자, 이 到底 같은 경우는 오늘 여기 이제 문장에서 사용한 의미보다는 다른 의미로 훨씬 더 많이 사용을 하는 표현이에요. 자, 오늘 나온 단어의 뜻부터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오늘은 동사 뜻으로 사용을 했어요. 문장에서 동사의 의미로 사용을 해서 끝까지 가다, 끝까지 가다, 아니면 이제 뭐 끝까지 뭐뭐 하다 라는 뜻으로 이제 해석이 되는 단어인데, 일반적으로 到底를 동사 뜻으로 사용을 잘 하진 않습니다. 여기 이제 底라는 단어가 끝이란 뜻이에요. 바닥, 끝 그런 의미고, 이제 到가 어디에 도착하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到底 끝까지 가다라는 뜻을 이제 到底라고 하는 건데, 요건 이제 요 글자 그대로의 의미, 동사 뜻으로 사용을 한 거고, 자, 그러면 도대체 到底는 어떤 의미로 더 많이 사용을 하느냐? 부사로 활용을 더 많이 합니다. 부사로 사용을 해서 첫 번째 도대체라는 뜻으로 해석을 해요. 도대체, 도대체. 그 다음 여기 이제 1번이고, 이 부사도 뜻이 여러 개가 있어요. 1번 도대체, 2번 마침내, 마침내. 요 마침내라는 뜻은 이제 끝내. 우리가 이제 뭐 얘기를 할 때 마침내라는 거는 뭔가를 계속 이어서 해오다가 뭔가 마침내 어렵게 결과를 얻었거나 뭐 어떤 상황이 발생을 했거나 그런 의미죠. 그래서 끝까지 가다라는 의미랑 이제 약간 겹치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마침내 라는 의미로도 사용을 하고, 그 다음 세 번째로 이제 역시 라는 의미가 이제 해석이 되긴 하는데 거의 없어요. 거의 드물고, 역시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는 경우는 거의 드물고, 모든 이 사전적 의미에서 찾아봤을 때 1번 뜻이 제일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到底는 다 기억하기 힘드시면 도대체 라는 뜻으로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到底 도대체 라는 뜻으로 제일 많이 사용을 합니다. 뭐 마침내도 가끔가다 사용을 하긴 해요. 자, 그래서 이제 到底라는 단어는 이제 부사로 사용을 할 때 도대체라는 의미로 제일 많이 사용을 한다는 거, 그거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나온 단어 接着 라는 단어인데, 이 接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接라는 단어 자체의 의미가 이제 있다, 뭔가 이어가는 거죠. 있다. 그래서 이제 接着 이어서 하다, 계속해서 하다라는 의미로 사용을 해요. 이어서 하다, 계속해서 하다. 자, 우리가 앞에서 배웠듯이 이제 이 着 동사 뒤에 이 着를 붙여서 그 동작이 계속되고 있음을 나타내는 상태 지속, 행위 지속의 의미를 나타낸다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이 있는 동작이 있는 상태가 계속되고 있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接着 이어서 하다, 계속해서 하다라는 의미로 사용을 하는 단어입니다. 자, 이렇게 단어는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문장에서 요거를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장 한번 보도록 할게요. 要坚持到底，坚持就是胜利。
이거 좀 보기 싫다. 네. 그래서 要 여기서 要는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이에요. 뭐뭐 해야 한다. 자, 그래서 坚持 계속해서 到底 끝까지 가야 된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뭐 산을 타고 있으니까 계속해서 끝까지 가야 합니다. 要坚持到底 계속해서 끝까지 가야 합니다. 坚持就是胜利. 여기서 이제 坚持 앞에 坚持到底를 이제 그냥 坚持로 이제 묶어가는 거예요. 같은 문장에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서 坚持就是 계속해서 가는 것이 就是 바로 胜利 이기는 겁니다. 라는 약간 좀 중이병스러운 발언이죠. 계속해서 나가는 것이, 계속해서 나아가는 것이 就是 바로 이기는 겁니다. 자, 胜利라는 단어는 이제 승리, 이기다 할 때 그 胜利, 승리라는 뜻이에요. 승리. 그래서 坚持就是胜利, 계속해서 나아가는 것이 바로 이기는 겁니다. 라고 이제 해석이 되는 표현이죠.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약간 이 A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격려하는 거죠. 누군가를 격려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 B 보도록 하겠습니다. 刚爬一会儿就出了一身汗，一身汗.
자, 刚 방금, 막이란 뜻이죠. 방금, 막. 그러니까 뭔가를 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사용을 하는 단어예요. 刚 방금, 막. 爬一会儿 잠깐 걸어 올랐는데 就 바로. 네, 여기까지 해석 쓰도록 할게요. 방금 잠깐 爬一会儿 잠깐 걸어 올랐는데 就 바로 出了一身汗. 자, 요 단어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이합사라서 단어가 이제 떨어뜨려져서 이제 가운데 다른 말들이 들어갔는데 이 出汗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出汗. 이거 이제 새로 나온 단어 있었는데 그게 중요한 뜻은 아니에요. 出 나오다라는 뜻이죠. 뭔가가. 汗은 땀이에요. 땀. 여기 이제 땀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出 이거는 나오다. 그래서 한마디로 出汗 땀이 나다라는 뜻이에요. 땀이 나다. 그래서 出了一身汗. 자, 여기서 一身이라는 거는 온몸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온몸. 一身 온몸, 전신을 얘기를 하는 거죠. 색깔을 딴 걸로. 온몸, 전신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신에서 땀이 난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방금 잠깐 걸어 올랐는데 바로 온몸에 땀이 흐르네요 라는 뜻이 됩니다. 뭐 땀이 나네요 아니면 땀이 흐르네요. 흐르네까지는 좀 너무 과한 것 같고 땀이 나네요 까지. 여기 이제 刚爬一会儿就出了一身汗 이라는 문장의 의미예요. 방금 잠깐 걸어 올랐는데 바로 온몸에 땀이 나네요. 그러면서 이제 我休息一会儿再接着爬. 자, 저는 休息一会儿. 아까 앞에 爬一会儿 같은 형식이죠. 休息 쉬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一会儿 잠깐 쉬었다가, 그래서 저는 잠시 쉬고 再 다시라는 뜻이죠. 다시. 뭐 이거 같은 경우는 뭐 그냥 뭐 중요하다라고 보긴 좀 그렇지만 자주 사용을 하니까 다시 接着爬接着 이어서 계속해서 爬 걸어 올라가겠다, 올라가겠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잠시 쉬고 再 다시 계속 爬 오르겠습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刚爬一会儿就出了一身汗。我休息一会儿，再接着爬。 방금 잠깐 걸어 올랐는데 바로 온몸에 땀이 나네요. 저는 잠시 쉬고 다시 계속해서 오르겠습니다 라는 뜻의 문장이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이 接着 단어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 接着라는 단어, 지금 뭔가 행위를 하고 있다가 잠시 쉬었다가 이제 뭔가를 계속 이어서 해 나간다는 얘기죠. 같은 걸. 그럴 때 이제 接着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거고, 요런 의미에서 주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요 再도 더러 종종 같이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게 붙어서 하나로 사용을 하진 않아요. 하지만 같이 사용하는 경우가 꽤 있으니까 이것도 잘 봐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부터 계속해서 끝까지 가야 합니다. 계속해서 나아가는 것이 바로 이기는 겁니다. 라는 문장. 要坚持到底，坚持就是胜利。要坚持到底，坚持就是胜利。
그 다음 방금 잠깐 걸어 올랐는데 바로 온몸에 땀이 나네요. 저는 잠시 쉬고 다시 계속 오르겠습니다. 라는 문장. 약간 길긴 하지만 한 번에 읽도록 하겠습니다. 刚爬一会儿就出了一身汗。我休息一会儿，再接着爬。刚爬一会儿就出了一身汗。我休息一会儿，再接着。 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